네. 안녕하세요. 어, 국민의힘에서 대변인 맡았던 윤희석입니다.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린 대로 윤종신 씨의 오르막길을 윤종신 씨의 라이브 버전에서 기름 살짝만 빼고 불러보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달콤한 사랑의 향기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